제가 저번에 그 자동차 배기음 방송을 찍었는데요. 꽤 오타가 많이 났더라고요. 근데 그래서 오늘은 소리가 아무것도 나지 않는 The New 기아 스팅어. 어차피 The New라고 보기에는 어렵죠. 2017년형입니다. 지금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이 차를 가지고 왔는데요. 시승해보시고 싶으면 기아 자동차 매장이나 지금 거기로 찾아가시면 됩니다. 비트360이라는 데로 가시면 되고요. 강남 쪽에 있습니다. 네. 지금 이게 끝날 때까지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차 종이 이렇게 생겼고요. 네, 차 전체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, 한번 트렁크를 열어볼게요. 어우, 근데 너무 시끄럽습니다. 많이 시끄럽네요. 타봤는데 이 정도는 아니었습니다. 네, 안에까지 들어갈 수 있고요. 안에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수동 변속기가, 네, 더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? 열립니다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좌석을 이렇게 보시처럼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. 네, 이렇게 좌석이 접혀 있습니다. 신경 쓰인다? 나가시면 됩니다. 네, 이쪽 옆으로 이렇게 다시면 되고요. 어차피 이렇게. 네, 문도 닫았으니 이제 제대로 만끽해볼까요? 네, 제가 아주 신기한 기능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딱 해가지고 여기 누르죠. 라이트. 이런 기능이 있는데요. 일단 색깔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있는데요. 근데 이렇게 빨간색이 제일 예쁜 것 같더라고요. 네, 이렇게 구간을 나눠서 이제부터 방송할 건데요. 오늘은 방송이 짧지만 그래도 구독해주시고요. 저는 여기까지만 해드릴게요. 다음에 보충 설명 마저 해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.